오늘 우리의 삶에 깊은 지혜와 통찰을 더해줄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잠시 후 시작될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귀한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소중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복된 시간을 통해 여러분 각자의 삶에 하늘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만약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 서서 이렇게 선언한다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 제가 최근에 정말 놀라운 자기계발서를 한 권 읽었습니다. 그 책에 따르면 제가 진정으로 원하고 열심히 노력하기만 한다면 무엇이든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교회를 떠나 브로드웨이 무대에서는 발레리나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으시겠죠. 만약 제가 한술 더 떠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비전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제 정신이 온전한지 의심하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브로드웨이의 발레리나가 되겠다는 꿈이 터무니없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저는 발레리나가 되기에 적합한 신체 조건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둘째, 저는 뛰어난 균형 감각 같은 발레에 필요한 재능을 타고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발레 기술을 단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습니다. 이처럼 열망과 노력만으로는 채울 수 없는 영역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다른 영역에서 이런 실수를 저지릅니다. 나는 빵을 좋아하니까 빵집을 차려야겠다. 하지만 빵을 먹는 것과 빵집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단순히 어떤 직업을 동경하거나 원한다는 이유만으로 그 길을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성공적인 삶과 직업에는 열망 이상의 것, 바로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성경 전도서 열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딘 철 연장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인생에서 성공하는 열쇠 중 하나는 바로 기술, 즉 지혜를 갖추는 것입니다. 간절한 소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헌신적인 노력만으로도, 심지어 기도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중요하지만 올바른 기술이 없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진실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올바른 삶의 기술이 없다면 인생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일의 기술이 없다면 직장에서 실패할 것이고, 올바른 사역의 기술이 없다면 사역에서 실패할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헌신이 아니라 지혜와 기술이 성공을 가져온다고 말입니다. 다행인 것은 기술은 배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두 번째 필수 기술은 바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를 분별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은 성공적인 삶을 위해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의외로 이 능력을 가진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을 보고 이것은 중요해, 저것은 아니야, 이건 가치가 있지만 저건 무가치해 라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바로 리더의 자질이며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그들은 중요한 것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잊어버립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이 한 가지 일을 행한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이 마흔 가지 일을 조금씩 맛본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레이저처럼 한 곳에 집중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든 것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모든 것을 하기를 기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그분이 맡기신 일, 당신에게 재능을 주시고 당신을 만드신 목적에 맞는 일을 하도록 부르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여섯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자유가 주어졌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인생을 낭비할 수도, 투자할 수도, 그저 소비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허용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일들은 그 자체로 나쁜 것은 아니지만 꼭 필요한 일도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일류의 가치에 인류의 충성을 바치고 결국 그 가치들에게 배신당합니다. 한 사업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성공의 사다리를 열심히 올라갔지만 정상에 도착했을 때 그 사다리가 엉뚱한 벽에 기대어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렇다면 내 삶에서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무수한 결정을 내립니다. 이 옷을 살지, 저것을 살지, 이 일을 먼저 할지, 저 일을 먼저 할지. 이 모든 결정의 기저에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가치관이 깔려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관이 무엇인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그것이 올바른지조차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불분명한 가치관은 혼란을 야기하고 서로 충돌하는 가치관은 내적 갈등을 일으키며 잘못된 가치관은 우리 삶을 기능 불능 상태로 만듭니다. 지속적인 성공은 영원히 지속되는 가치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가치관을 점검하고 운명을 결정할 네 가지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누가 나의 권위자가 될 것인가? 이것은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내 가치관을 어디서 얻을 것인가? 라는 질문이죠. 우리는 부모님, 친구, 학교, 미디어 등 다양한 곳에서 가치관을 습득합니다. 특히 오늘날 젊은 세대의 가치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단연 미디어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가치관의 원천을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좋지 않은 원천은 좋지 않은 가치관을 낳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나 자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직감이나 경험을 최고의 권위로 삼습니다. 내 느낌이 그래, 내가 보기에 이게 맞아 라고 말하며 스스로의 판단을 맹신합니다. 하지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렇게 살아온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모든 계획이 뜻대로 이루어졌나요? 모든 꿈이 현실이 되었습니까? 성경 예레미야 열일곱 장 구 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여기서 거짓되다는 말은 잘못된 방향으로 오도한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종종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끕니다. 최근 뇌과학 연구들은 우리의 인식이 실제와 다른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거짓말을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에 대해, 타인에 대해, 문제에 대해 내리는 판단이 항상 진실인 것은 아닙니다. 심지어 우리의 눈과 귀도 우리를 속입니다. 교통사고 현장을 목격한 네 명의 사람이 각기 다른 진술을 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보고 싶어 하는 것을 보고 듣고 싶어 하는 것을 듣습니다.
따라서 나 자신을 가치관의 최종 권위로 삼는 것은 마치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처럼 위태로운 일입니다. 잠언 열여섯 장 이십오 절은 말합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내 생각에 옳아 보이는 길이 결국에는 막다른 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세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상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세상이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을 자신의 가치로 삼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세상의 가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첫째, 멋져 보이는 것, 즉 외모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외모지상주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외적인 아름다움을 중요시합니다. 수많은 돈과 시간이 성형수술, 미용, 옷에 투자됩니다. 세상은 당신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에 따라 당신의 가치를 매깁니다. 둘째, 기분 좋은 것, 즉 쾌락과 즐거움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최대 산업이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즐거움을 추구하며 행복이 인생의 최고 목표라고 믿습니다. 셋째, 좋은 것을 소유하는 것, 즉 물질주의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부와 소유물을 과시하며 자신의 가치가 소유물의 가치와 비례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차, 명품, 넓은 아파트가 성공의 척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세 가지 가치, 즉 외모, 쾌락, 소유는 미디어를 통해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입됩니다. 심지어 신앙인들조차 이러한 세상의 가치에 유혹되어 이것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은 결코 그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 선택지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주관적인 인식이나 세상의 변덕스러운 여론과 달리 객관적이고 영원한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여덟 장에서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죄의 쾌락은 잠시뿐이라고 하셨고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누구를 당신 삶의 권위자로 삼으시겠습니까? 흔들리는 나 자신입니까? 허무한 세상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진리이신 하나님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무엇이 가장 오래 지속될 것인가? 만약 당신이 무엇이 중요한지 분별하고 싶다면 당신의 인생을 가장 오래 지속될 것에 투자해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위기가 닥치기 전까지는 자신의 가치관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평온하게 삶을 항해하다가 해고, 이혼, 질병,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과 같은 거대한 풍랑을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내 인생이 정말 이런 것을 위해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우리는 빛을 볼 때 변하는 것이 아니라 뜨거움을 느낄 때 변합니다. 현대문화의 가장 큰 약점 중 하나는 단기적인 사고입니다. 오직 지금 여기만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내일도, 내년도, 영원도 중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오직 지금만을 위해 사는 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근시안적인 태도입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유혹은 사실 지금과 나중 사이의 선택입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중에 있을 보상을 누릴 것인가, 아니면 지금 당장 내 욕망을 채우고 순간의 만족을 얻을 것인가. 돈 문제도, 시간 관리도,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지금과 나중의 갈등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가장 오래 지속될 것인지 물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네 장 십팔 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쉬운 길과 최선의 길 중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우리는 매일 수천 번 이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내가 믿는다고 고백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을 우리는 온전함, 일치라고 부릅니다. 솔직히 말해 쉬운 일을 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쉬운 일이라고 불리는 것이겠죠. 하지만 옳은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이 최선의 길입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현대인이 겪는 스트레스의 가장 큰 원인은 가치관과 삶의 불일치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믿는 바와 다르게 행동할 때 우리 몸과 마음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는 대로 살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첫째, 내가 보고 읽는 것을 바꿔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마음에 무엇을 채우고 있습니까? 유익한 것입니까? 아니면 정신적인 정크푸드입니까? 한 다큐멘터리에서 한 남자가 삼십 일 동안 패스트푸드만 먹는 실험을 했습니다. 결과는 끔찍했습니다. 그는 병들고 비만이 되었으며 매일 역겨운 기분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패스트푸드는 쉽고 편하지만 그것만 먹고 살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인 정크푸드로만 마음을 채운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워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칠 절의 기도처럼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당신의 미디어 사용 습관은 당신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가치를 반영하고 있습니까? 둘째, 친구 관계를 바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친구들은 당신을 영적으로 성장시키나요? 아니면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나요? 독수리와 함께 날고 싶다면 칠면조와 함께 뛰어다녀서는 안 됩니다. 나쁜 친구는 좋은 품성을 망가뜨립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고 예수님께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와 소그룹이 중요한 것입니다. 셋째, 돈 쓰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당신의 돈은 대부분 이기적인 것들을 위해 쓰이나요? 아니면 관대하게 나눌 수 있는 곳에 쓰이나요? 예수님께서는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쌓은 보물만이 영원히 그 가치를 잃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돈을 안전하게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관대하게 나눔으로써 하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넷째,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물건을 사용하고 사람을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사람을 이용하여 물건을 얻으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위대해지고 싶다면 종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세상의 관점은 사람을 이용해 무언가를 얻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물건을 이용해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몇 년 전 한 청년이 마라톤에 도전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육 개월간 훈련했고 마침내 경주 전날 밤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내와 형이 내일 경주가 기대돼 라고 묻자 그는 아니, 결승선에 도착해서 달리기가 끝났을 때나 기쁠 것 같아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형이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너는 이미 훈련을 마쳤어. 이제는 도전을 즐기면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돼. 그는 처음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순조롭게 달렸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고관절에 통증이 오기 시작했고 멈추고 싶은 유혹에 시달렸습니다. 잠시 멈춰 스트레칭을 하면 정말 시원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앞에서 달리던 한 남자가 멈춰서 스트레칭을 하다가 그대로 쓰러져 의료진에게 실려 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절대 멈추면 안 돼. 그냥 계속 가야 해. 남은 십여 킬로미터를 달리는 동안 그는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포기하는 사람들을 여럿 보았습니다. 우리 인생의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시 멈춰서 스트레칭을 하고 싶은 유혹이 찾아옵니다. 정신적인 휴식이 필요해. 나를 불편하게 하지 않는 친구들과 어울려야겠어. 이번 한 번쯤은 이기적으로 돈을 써도 괜찮아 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멈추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 경주를 혼자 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서 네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질문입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정반대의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쉽다면 모두가 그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이 모든 대가를 치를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인생의 모든 것에는 가격표가 붙어 있습니다. 무언가에 예라고 말하는 순간 다른 무언가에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셈입니다. 옳은 일을 하고 어려운 길을 선택하며 단기적인 안락함 대신 장기적인 보상을 위해 사는 것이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열여섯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당신의 영혼을 무엇과 바꾸시겠습니까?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영혼을 돈, 쾌락, 이기심, 물질주의와 맞바꾸고 있습니다. 그것은 끔찍하게 어리석은 투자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당신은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인생을 걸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에 인생을 걸겠습니까? 당신이 죽어서 영원을 마주하게 될 때 무엇이 중요할까요? 사람들의 평가일까요? 하나님의 진리일까요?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는 당신의 가치관에 근본적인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성경은 회개라고 부릅니다. 회개는 무서운 단어가 아닙니다. 헬라어로 메타노이아, 즉 마음의 방향을 바꾸다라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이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이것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저것이 진정으로 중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세 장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세상이 멋지다고 여기는 모든 것을 그는 쓰레기처럼 여겼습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좋은 것을 소유하고 멋져 보이고 기분 좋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언젠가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가치를 따라 사는 것입니다. 순교자 짐 엘리엇은 말했습니다. 지킬 수 없는 것을 버리고 잃을 수 없는 것을 얻는 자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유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기도, 명예도, 쾌락도, 권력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만이 영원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이 시대 문화의 가치에 너무나 많이 유혹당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거짓된 메시지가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명확하게 생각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내 생각과 감정이 항상 진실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하시고 흔들리는 감정이 아닌 영원한 당신의 말씀의 진리를 신뢰하게 하소서. 오늘 제 삶의 권위의 문제를 결정하기 원합니다. 세상도 제 감정도 아닌 오직 당신의 말씀이 제 삶의 최종 권위가 되게 하옵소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에 대한 기준이 당신의 진리가 되게 하옵소서. 단기적인 안락함보다 장기적인 보상을 선택할 용기를 주시고 쉬운 길보다 최선의 길을 걸어갈 힘을 주옵소서. 내 시간과 물질과 언어가 오직 당신을 영화롭게 하는 데 사용되게 하시고 영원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할 힘을 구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